축구는 객관적인 데이터도 중요하지만 또 심리적인 면이 많이 좌우하죠. 이번에 이겨야 한다는 부담이 성남FC 우리보다 매우 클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그 선배 구단주 입장에서 우리 수원FC의 전남 드래곤즈 경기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봤습니다. 뭐 자세히 말씀드리긴 그렇지만 그 패기, 투지, 집요함 이런 건 정말로 인정할 만했습니다.
홈팀이라는 이점을 최대한 살리고 또 막공 스타일로 경기에 임한다면 승산이 우리에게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 홈 경기인데 잔인하긴 하지만 승부는 냉정한 겁니다. 우리 성남FC가 좀 심하게도 이해하시고 경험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성남FC를 안방불패의 첫 승의 제물로 삼아서 성남 홈구장에 반드시 SuwonFC 깃발을 걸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무궁하게 발전하길 바라지만 우리 성남FC를 따라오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화이팅!
3월 19일 새로운 역사가 시작될 것입니다. K리그 클래식 화끈하고 겁없는 신예들의 돌풍 기대해 주십시오.